안녕하세요. 오늘은 페디큐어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베이스젤을 발라줍니다. 베이스젤은 최대한 꼼꼼히 바르셔야 합니다. 프리 엣지까지 꼼꼼하게 바르셔야 쉽게 지워지지 않죠. 다 바르셨으면 큐어링 하겠습니다. 큐어링 끝나고요. 우리 라인 테이프를 붙여주겠습니다. 라인 테이프는 최대한 양옆에 꼼꼼히 붙이도록 하셔야 합니다. 그래야 젤 네일이가 옆에 흐르지 않겠죠. 오늘은 two 컬러를 반반씩 해보겠습니다. 민트색 바르고 이번에는 화이트 들어가겠습니다. 이번에는 중간에 라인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주겠습니다. Two 컬러 바른 것은 지금 two coat을 한 상태예요. 다 붙였으면은 지금 top gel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 큐어링 하고 나면은 예쁘게 페디큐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예쁘시죠? 우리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